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트레스를 받으면 배가 아프거나 설사를 하시는 분들, 술을 마시면 다음날 어김없이 설사를 하시는 분들, 힘든 일이 있으면 배가 아프고 변비와 설사가 교대로 생기시는 분들 주목해주세요. 오늘은 과민성 대장증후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다른 질환이나 해부학적 이상 없이 대장 근육의 과민해진 수축 운동으로 인한 기능장애로 발생하는 배변장애, 복통, 복부 팽만감, 대변 내 점액 등의 증상들을 총칭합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배가 아프면서 배변 양상이 변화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진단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증상은 복통입니다. 배가 아프면서 설사나 변비가 발생하든지 변을 보고 나서 복통이 없어지든지 하는 증상이 삼 개월간 한 달에 삼 일 이상 지속될 경우에 진단할 수 있습니다. 원인은 여러 가지 인자가 복합되어 있는 장 기능의 이상이 발생하는 것인데요. 유전적 요인, 내장 과민성, 장내의 염증, 음식에 대한 알레르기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인자들에 의해서 장운동이 항진되어 장이 예민해지고 수축하게 되는, 쉽게 말하면 다리에 쥐가 났듯이 장에 쥐가 나면서 배가 아프게 되는 것입니다. 증상에 따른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분류는 변비형, 설사형, 그리고 변비와 설사가 번갈아서 생기는 교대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증상은 특정한 음식 섭취나 스트레스, 피로의 누적에 의해 더욱 심해지는 경향을 보이는데요. 따라서 증상이 생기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몸에 무리가 되는 인자들이 누적되지 않도록 생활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증상이 심한 경우 여러 가지 약들이 도움이 됩니다. 복통이나 설사에는 장을 안정시키는 여러 약제들이 나와 있고, 장내에 유리한 균주를 많게 하는 생균제제, 흡착제 등이 도움이 됩니다. 변비가 문제되는 경우에는 장 운동을 조절하는 약이나 배변의 양을 증가시키는 약제들이 도움이 되겠죠. 하지만 과민성 장증후군의 변비형 환자는 자극성 완화제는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생활 습관 조절, 식사 조절, 그리고 약물 복용으로 증상이 좋아지면 약을 줄여서 끊을 수 있는 경우가 많고, 이후에도 본인의 병을 이해하면서 자신의 증상이 생기는 경우 병을 조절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민성 장증후군의 잘못 알려진 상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과민성 장증후군은 대장암의 원인이 된다? 아닙니다. 과민성 장증후군은 대장암과는 완전히 다른 병이고, 과민성 장증후군은 대장암의 위험인자가 아닙니다. 과민성 장증후군은 특별한 약으로 완치될 수 있다? 아닙니다. 조절하는 병이지 완치가 되는 병은 아닙니다. 과민성 장증후군은 유전되지 않는다? 이 질환은 유전성이 있습니다. 아직 확실한 유전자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가족 중에 비슷한 증상을 가지고 있는 환자들이 많기 때문에 유전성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 엠디톡을 통해 여러분들의 증상에 대해 자세하고 정확한 상담을 받으시고 장이 편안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